성장원동력 강유리. 글쓰기 수업에서 선생님께서 가족하면 생각나는 것들을 간단히 말해보라고 하셨을 때 저희 가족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소한 다툼과 농담들, 맛있는 것을 나눠 먹는 장면, 가족끼리 놀러갔던 추억들 등 여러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 가족 모든 구성원에게 배울 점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심지어 저보다 어린 동생에게도 배울 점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가족의 배울 점에 대해서 발표하고자 합니다. 이제 아버지, 어머니, 동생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집안의 가장인 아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버지는 직장을 다니시며 이미 직업을 갖고 계시지만 중국어를 공부하면서 끊임없이 자기 개발에 힘쓰고 계십니다. 저는 이렇게 아버지가 이미 다루고 있는 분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방면으로 배우고 싶은 것이나 하고 싶은 것을 위해 더욱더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아버지의 모습을 본받아 대학 생활을 하면서 제 전공 분야뿐만 아니라 동아리 활동을 하는 등 다방면으로 성장할 수 있는 제가 되려 합니다. 다음으로 우리 집안의 살림꾼인 엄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머니는 집안 살림뿐만 아니라 직장 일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바빠서 혼자 모두 결정한 채 통보하셨을 수도 있었지만 저희 어머니께서는 저와 제 동생에게 선택권을 주시며 저희의 인생을 꾸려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선택에 대한 대가가 무엇인지 배우면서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동생의 도전 정신을 키워주는 원동력으로 작용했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저도 엄마가 되었을 때 저희 엄마처럼 자식에게 성공과 실패의 경험을 스스로 쌓아갈 수 있도록 선택권을 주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막둥이 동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동생은 철부지 막내지만 어린애답지 않은 대담함을 갖고 있습니다. 동생은 귀걸이를 스스로 만들어 끼기 시작했을 뿐만 아니라 주변에서 팔아보라는 권유에 주춤하지 않고 판매를 시작하여 이익을 남기는 성과도 얻었습니다. 동생은 이렇듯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가 생기면 크게 고민하지 않고 그 분야를 파고들어 성과를 만들어내곤 합니다. 저는 동생과 달리 걱정이 많아 쉽게 도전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동생을 보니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도전하는 자가 성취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하고자 하는 것에 무작정 걱정하기보단 행동으로 옮기는 제가 되고 싶습니다. 원래 저는 가족하면 포근함이라는 느낌이 먼저 떠올랐습니다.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다 편히 쉴 수 있는 휴식처, 공부하다 지칠 때 위로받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발표를 통해 포근함뿐만 아니라 내 성장의 원동력이 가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족에게 여러 가지 배울 점을 얻었듯이 앞으로 저도 더욱더 발전해서 가족들에게 성장 원동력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